안녕하세요, 에이텐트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그 신선한 주스 짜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짤 기계는 그 스페인에서 만든 쥬멕스라고 하는 기계이고요. 약간 이제 그 용량은 공업용으로 나온 기계인데 뭐 어떻게 좀 사연이 있어서 제가 이제 그 취득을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뭐 이제 뭐 별로 이렇게 상업적으로 이용하지는 않고요. 가끔 여름에 이제 이렇게 오렌지를 좀 사서 예, 오렌지를 주위에 있는 분들하고 좀 나눠 먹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일단 오렌지를 보여드리면, 네, 예, 네, 이 오렌지가 보이시죠? 예, 이 오렌지를 한 박스 정도 짤 건데 규모는 <clears throat> 이제 이제 과수가 좀 있어요. 뭐 오십 가짜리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육십이 가짜리, 저희는 이제 팔십팔 가짜리인데 제가 좀 뭐 손이 작은 편인데 한 야구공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. 예. 요거를 이제 한 박스 정도 짤 건데 과수가 이제 팔십팔 과라는 거는 예, 이게 한 박스에 팔십팔 개가 들어있는 거거든요. 아마 박스 용량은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 이제 그 규모에 따라서 이제 과수 차이가 있는 건데 작년보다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오렌지가 좀 빨리 저희가 구매를 해서 그런지 조금 이제 비싼 감은 있거든요. 일단 요거 한 박스를 짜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정말로 그 리얼로 먹는 오렌지는 어떤 맛인지 여러분들과 함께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출발합니다. 자, 일단은 저희는 이제 공업용이기 때문에 이 오렌지를요, 여기 위에다 이제 올릴 거예요. 예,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. 예, 보시는 것처럼 예, 오렌지가 대략 제가 봤을 때는 한 육십 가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. 예, 요 정도 올라가면 이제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빠져서 네, 이제 짜게 돼 있는데 밑에 쓰레기가 떨어지니까 요거를 이제 양쪽에다 비닐을 연결해서 쓰레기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진짜 오렌지가 떨어지죠. 양쪽에는 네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떨어지고요. 일단 그 주스 나오는 양이 보이실 거예요. 엄청나게 빨리 짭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돌아가면서 하나하나씩 나오게 돼 있거든요. 네, 오, 네, 양이 나오는데 이거 일단 잠깐 멈추고 네, 일단 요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 진짜로 짠 오렌지 주스거든요. 이거는 뭐 설탕 들어간 것도 하나도 없고, 네, 백 퍼센트 오렌지입니다. 한번 따라서 한번 볼게요.
시중에 파는 오렌지 주스는 뭐 정확하게 제 성분이 어떤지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이렇게 한 몇 과 정도 짰는데, 네. 네. 이게 시중에서 파는 오렌지 주스하고 좀 틀린 백 퍼센트, 네, 오리지널 백 퍼센트 오렌지 주스입니다. 그 맛이 어떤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. 네, 여기 조금 남았으니까 여기다 조금 따라서 먹도록 할게요. 아, 와, 진짜 맛있네요.
진짜 맛있어요?
네, 백 퍼센트 오렌지 주스는 시중에서 사 먹는 것과 맛이 많이 틀립니다.
예.
여기까지 오렌지 짜는 네, 에이텐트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신청을 꼭 눌러주세요.
아빠, 아빠 맛있다.